안녕하세요. 달콤한 친구입니다. 제가 오늘은요, 찐빵님의 이뱅에 당첨돼서 택배로 찐빵님이 보내신 이뱅 물품이 왔어요. 지금 방금 전에 경비실 가서 물품을 찾아왔고요. 네, 이렇게 우체국 택배에서 왔고요. 여기 제 손바닥에 4배 정도 되는 봉투에 왔습니다. 자, 일단은 두께샷, 속샷, 우르르 샷이 있고요. 일단 여기서 벽고요. 일단 여기서는 기본 1부터 소개해볼게요. 제가 방금 전에 영상을 찍었었는데 저장 공간이 부족해서 동영상을 다 삭제했다가 다시 찍는 거예요. 그래가지고서 다 꺼냈다가 또 다시 넣었어요. 일단은 이렇게 두께 속샷 있고요. 우르르샷 있습니다. 자, 하나하나씩 소개해볼게요. 자, 이렇게 체크리스트가 있는데요. 제가 방금 전에 볼펜으로 다 체크했습니다. 제가 눈으로 쭈르륵 봤더니 다 있더라고요. 체크리스트 잘 받았고요. 자, 일단은 처음에 제일 보이는 제티 초코맛 3개 받았고요. 펜타입 물풀 받았습니다. 조금 사용한 것 같아요. 조금 사용했는데 많이 남았어요, 아직. 그리고 소다 짭이라고 써있네요. 대량 주셨습니다. 그리고 수제 셀파 같아요. 이거는 고급 수지 점토. 제가 갖고 싶었던 거예요. 전 점토 세트를 많이 갖고 싶어 하거든요. 액체보단 점토가 더 좋죠. 고급 수지 점토 좀 굳은 것 같아요. 굳었어요. 굳었어요. 어떡하죠? 괜찮아요. 마음만 받을게요. 굳었어도 괜찮아요. 마음만 받을게요. <laughs> 잘 쓸 거고요. 다음은 이렇게 하트가 있네요. 종이 하트인데 한지 하트 같기도 하고, 이렇게 이게 찐빵에 막 여기에 써있었다. 찐빵의 손길이 이건가? 라고 생각하네요. 그리고 당근 손난로, 하트 손난로, 이렇게 손난로가 왔고요. 아직 똑딱이를 안 눌렀네요. 이것도 찐빵의 손길이 아닐까 싶네요. 다음에 종이판 대량, 그다음에 아이클레이 만들기 DIY, 견출지, 덤 플러스 1 머리방울, 다음에 이거 메모지, 접착 메모지, 그다음에 데코, 그리고 바니쉬가 있어요. 두께고요. 이거는요, 얼음 토핑 만들기인데요. 여기에 있는 물풀이 보시면 지금도 나오고 있어요. 보이시죠? 이렇게 나오고 있는 거. 얘가 터졌어요. 그래서 이건 뜯진 않고 나중에 잘 만들 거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생물의 극소량 파랑색이고요. 이거는 토핑, 여러가지 예쁜 토핑들 이렇게 많이 주셨고요. 스틱은 아니지만 그 다음에 점토 세트 이렇게 속샷, 우르르샷 고요. 일단은 여기서 수제 아클 소량, 천점 소량 왔네요. 잘 쓸게요. 그 다음에는 이거 있는데요. 액체 세트예요. 물풀과 바니쉬가 왔어요. 바니쉬는 새지 않고 왔고요. 유용하게 쓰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이거는 토핑, 똥칼 토핑이에요. 두 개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은 하트평 잼 쿠키 DIY 있고요. 마지막 먹거리.
먹거리는 얘가 잘려서 왔어요. 아까. 그래도 녹진 않았으니까 맛있게 먹을게요. 이건 미키마우스, 미니마우스인가? 어쨌든 미키마우스에 나오는 애 초콜릿 같고요. 이거는 크라운 산도 텐텐 8개 왔고요. 다 맛있게 먹을게요. 자, 이렇게 해서 기본 1은 끝났고요. 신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Thank you라고 써있어요. 제가 쓴 게 아니에요. <clears throat> 네, 기본 1은 끝났으니까 기본 2 미니어처 DIY 수제 포크 러브. 일단 이렇게 두께 속샷, 우르르샷. 얘는 안에 열어볼게요. 짱구 맥주 설명서. 사이다를 먹을 만큼 컵에 따른다. 가루를 붓고 천천히 섞어둔다. 먹는다. 짱구 맥주 만들기였고요. 이거는 검정가루. 이거는 계준, 우유, 밀가루, 계란, 그릇. 나만의 검정 식후 케이크 설명서. 그릇에다가 검정가루를 넣는다. 계란, 우유, 밀가루 손으로 넣는다. Shake, shake, 전자레인지에 1분 30초 정도 돌려서 먹는다. 네, 잘 만들어서 먹을게요. 감사해요. 기본 2가 왔고요. 이제 마지막, 대망의 마지막인 덤이 왔어요. 딱딱하고요. 두께는 이 정도. 그냥 한번 열어볼게요. 속샷, 꺼내기샷, 토핑 있는데요. 이건 되게 잘 돌아가네요. 제가 산 토핑함은 좀 잘 안 돌아갔어요, 별로.
이렇게 토핑함 두 개가 왔고요. 잘 유용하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찐빵님의 이뱅 당첨 후기였고요. 찐빵님 구독 많이 해주시고 저도 구독 많이 해주시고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빠이빠이. 저도 다음에 이뱅 시간 되면 열게요. 빠이빠이.